안녕하세요, 코인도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코인 선물 레버리지 용법에 대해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 선물 레버리지 롱숏 포지션. 말만 들어도 머리가 아프신가요? 걱정 마세요. 제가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1. 코인 선물 거래 도대체 뭘까요? 코인 선물 거래는 간단히 말해 미래의 특정 시점에 미리 정해진 가격으로 코인을 사고 파는 약속입니다. 실제 코인을 보유하지 않아도 가격 변동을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마치 주식처럼 상승에 베팅하는 롱 포지션과 하락에 베팅하는 숏 포지션을 선택할 수 있어서 시장 상황에 따라 양방향으로 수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 마법일까요? 독약일까요? 레버리지는 지렛대라는 뜻처럼 적은 돈으로 더 큰 포지션을 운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10만원으로 100만원, 심지어 1000만원까지 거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엄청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반대로 손실도 그만큼 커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마치 양날의 검과 같죠. 3. 레버리지 어떻게 설정해야 할까요? 거래소마다 다르지만 보통 1배부터 최대 125배까지 레버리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라면 절대 높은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마세요. 낮은 레버리지로 천천히 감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1배, 2배, 3배. 조금씩 레버리지를 올려가면서 자신의 투자 성향과 위험 감수 능력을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위험 관리 생명줄과 같습니다. 레버리지 거래는 위험 관리가 필수입니다. 마치 등산할 때 안전 장비를 착용하는 것과 같죠. 다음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세요. 손절매 stop minus loss 예상치 못한 손실을 막기 위해 미리 손실 제한 가격을 설정해두는 것입니다. 이 가격 밑으로 떨어지면 무조건 팔겠다 하고 정해놓는 거죠. 5% 규칙 한 번의 거래로 전체 자금의 5% 이상을 잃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00만원이 있다면 한 번 거래에 최대 5만원까지만 투자하는 거죠. 분산 투자 여러 코인에 분산 투자하여 특정 코인의 손실 위험을 줄이는 것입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과 같습니다. 5. 기술적 분석 나침반과 같습니다. 차트 분석, 시장 심리 분석 등을 통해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은 마치 나침반을 들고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맹목적으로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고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술적 분석 기법을 배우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6. 거래량, 유동성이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많은 시장, 즉 유동성이 높은 시장에서 거래해야 slippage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slippage는 주문한 가격과 실제 체결 가격의 차이를 말하는데요. 거래량이 적으면 slippage가 커져서 예상치 못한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7. 레버리지 거래, 장점과 단점을 알아야죠. 레버리지 거래는 분명 매력적인 투자 방식이지만 장점과 단점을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장점 높은 수익 가능성, 자본 효율성, 양방향 수익 기회.
단점 높은 손실 위험, 청산 위험, 심리적 압박. 특히 높은 레버리지를 사용할 경우 작은 가격 변동에도 큰 손실을 볼 수 있으며 증거금이 부족하면 강제 청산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또한 빌린 돈으로 거래하는 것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8. 어떤 거래소를 선택해야 할까요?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MEXC, PHMEX 등 다양한 거래소가 있습니다. 각 거래소마다 수수료, 유동성, 사용자 인터페이스 등이 다르므로 자신에게 맞는 거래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수수료는 거래 비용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꼼꼼히 비교해보고 할인 코드 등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초보자라면 BingX처럼 사용하기 쉬운 거래소나 BYBIT처럼 유동성이 풍부하고 차트 환경이 좋은 거래소를 추천합니다. 9. 고배율 레버리지 정말 위험합니다. 100배 이상의 고배율 레버리지는 정말 위험합니다. 마치 외줄타기와 같죠. 앤드류 테이트와 같은 유명 트레이더도 고배율 레버리지 투자로 큰 손실을 봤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고배율 레버리지는 정말 숙련된 트레이더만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10. 규제 강화 주의해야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 파생상품 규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각국 규제와 거래소의 준법 신뢰도를 확인하는 것은 마치 자동차를 구매하기 전에 안전검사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안전을 위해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이죠. 11. 시장 변동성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같죠. 레버리지 거래 시에는 시장 변동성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가격 변동에 대처할 수 있도록 항상 대비해야 합니다. 12. 투자 조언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레버리지 투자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마치 칼날 위를 걷는 것과 같죠. 투자 경험이 부족하다면 레버리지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히 공부하고 경험을 쌓은 후에 레버리지 거래에 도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13. 모의 투자, 실전처럼 연습하세요. 바이낸스 등 일부 거래소에서는 모의 투자 기능을 제공합니다. 실제 돈을 투자하기 전에 모의 투자를 통해 충분히 경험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운전면허를 따기 전에 운전 연습을 하는 것과 같죠. 14. 선물 거래 vs 현물 거래, 뭐가 다를까요? 선물 거래는 실제로 암호화폐를 보유하지 않고 가격 변동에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반면 현물 거래는 실제로 암호화폐를 구매하고 보유하는 방식이죠. 선물 거래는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위험도 더 큽니다. 15. 만기 없는 선물 perpetual futures, 편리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일부 거래소에서는 만기가 없는 무기한 선물 계약을 제공합니다. 만기일에 대한 걱정 없이 장기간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펀딩비 등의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코인 선물 레버리지 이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레버리지 거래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그만큼 위험도 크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항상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시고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